우리는 지난 촛불 정국을 통해서 시민의 힘이 얼마나 무서운지, 그리고 그 투표를 통해서 바꾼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이렇게 나라를 바꾸는 걸 보면서 투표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새삼 깨닫고, 그래서 그 시민들께서 이제는 대전을, 대한민국을 바꿔달라고 우리 더불어민주당 모든 후보들에게 압도적인 지지를 보내주셨습니다. 그 마음 늘 간직하면서 시민과 더불어 함께하는 대전을 이끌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대전을 새롭게 바꿔나가겠습니다. 새로운 정치가 지역을 바꾸는 모습을 4년 내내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동행하는 대전시정을 만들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의 4년은 허태정의 개인기보다 시민 여러분들의 힘이 더 중요합니다. 4년 동안 꼭 함께 곁에서 지켜주시고 힘주시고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먼저 저를 압도적으로 지지해 주신 대전 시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립니다. 이런 지지 성원에 실망하지 않도록 대전을 잘 이끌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민선 7기 대전시정은 시민이 주인 되는, 그리고 시민과 함께하는 시민의 정부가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선거 과정에서 그런 경쟁하다 보면 과열되는 측면이 있습니다만 시민들은 현명한 선택을 하셨습니다. 이제 그러한 네거티브로 선거하는 것은 시민들이 용납하지 않는다는 것을 여실히 보여준 선거 결과라고 생각하고요. 앞으로 시민들과 함께 정책으로 시민들의 행복, 시민들과 함께하는 시정을 이끌어 나가겠습니다.